이 사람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여기서 이 중차대한 상황에서 이 사람들이 하는 짓이 뭐예요? 그래서 이상한 사람 하나를 갖다가 살려낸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작년에 법무장관에 임명이 됐다가 국민의 마음속에 탄핵을 받고 한 달 만에 물러난 조국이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에서 조국을 살려야 되겠습니까? 나라 경제를 살려야 되겠습니까? 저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에서 온갖 것을 다 향유하고 본인 스스로가 사회주의자라는 것을 떳떳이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을 살려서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겠다는 그런 복심을 가졌는지 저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그동안의 자유민주 체제를 유지하고 시장경제 체제를 유지해와서 오늘날 삼만 불이 넘는 대경제국가를 이루겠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다시 무너뜨릴 수는 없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다시 살려내야 됩니다. 이것을 다시 살려내기 위해서는 사월 십오일 총선에서 미래한국당 후보들이 다 당선이 돼서 국회 과반수를 차지해야 됩니다. 국회 과반수를 차지하게 되면 그 다음 날로 우리는 이 정부의 잘못을 전부 시정할 수 있습니다. 또 이 모든 정책이 바뀔 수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 사람들도 생존의 본능이 있기 때문에 미래통합당이 국회의 과반수 의석을 차지하게 되면은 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정상국가로 가는 기반을 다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이 년 후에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서 우리가 바라는 대한민국을 갖다가 이끌어갈 수 있다고 여러분에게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이번 사월 십오일 총선에서 이곳 종로에서 황교안 후보를 반드시 당선을 시켜서 미래통합당이 국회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을 만들어 주실 것을 이 종로구 유권자에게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겠습니까? 조국을 살리겠습니까? 엄중한 선택, 여러분 아시죠? 네. 누구를 선택해야 됩니까? 대한민국을 선택해야 됩니다.
조국 선택하면 망가집니다, 대한민국. 그자 우리 모두 힘 합쳐서 여기서 부정, 저기서 불법 저지르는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 대장정을 시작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국민의 그런 황교안.